사랑합니다. 우리는 5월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속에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자녀를 사랑하고 부부가 서로 한 몸으로 기쁨을 누려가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첫 번째 공동체입니다. 이곳에는 사랑, 희생, 섬김, 헌신이 나타날 것입니다. 가정에서 가족이 함께 사랑할 때 우리는 이 가정에서 기쁨도 얻을 것이고 위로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가정이 갈등도 때로는 있고 또 오해 속에서 긴장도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아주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삼아 이 가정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가정을 바로 세우고 갈등을 해결하며 서로의 사랑이 자라게 할 것입니다. 5월 한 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 가정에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시간에 야고보서 3장 앞부분을 통해서 야고보가 선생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을 배웠습니다. 선생들에게 선생이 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또 말을 조심히 하라 라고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뒤에 이어서 이 야고보가 선생들이 해야 할 것들을 오늘 본문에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은 무엇이냐면 지혜를 갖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두 가지 지혜가 나오는데요. 그 두 가지 지혜는 너무나도 다른 지혜입니다. 지혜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먼저 세상의 지혜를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사전적 의미로 정보, 논리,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얻는 지식들을 세상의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것을 땅의 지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지혜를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내 중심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의 지혜는 먼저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나 나에게 필요한 것들로부터 오게 됩니다. 반면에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는 목적과 출발이 같습니다. 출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지혜이고요. 목적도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 이 말씀을 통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지혜를 잘 갖추게 된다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 사람들과 사이의 관계도 잘 맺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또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욱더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야고보는 오늘 선생들에게 말을 줄이고 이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갖추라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온 지혜가 가득하다면 가정과 교회가 따뜻해질 것이고 하나님 안에서 그 공동체가 더욱더 견고히 세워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야고보는 지혜가 똑똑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총명함이 드러나는 게 지혜가 아닙니다. 오히려 저희에게 이 지혜하면 좀 낯선 단어인 온유함을 갖춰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지혜의 온유함을 갖추는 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너희가 갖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는 겸손하고 온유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늘로부터 온 지혜는 남을 세워주고 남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바로 지혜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가정 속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똑똑함을 드러내고 갈등을 일으키고 이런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가정을 화해하고 그 갈등이 있다면 그것을 풀어내고 서로 사랑으로 돌보아주는 그런 사람이 바로 가정에 필요한 지혜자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그 자리를 화해시키고 회복시킬 줄 아는 사람이 정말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소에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이와 다르게 반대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혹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논리적으로 강한 주장을 펼치고 선생처럼 남을 가르치고 이기는 말들을 하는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빠른 판단력으로 상황을 주도해 나가는 정말 현명하게 보이는 그런 사람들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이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살아갈 때는 도움이 되지만 악한 열매를 맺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지혜를 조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서 좀 지나치면 관계를 깨뜨릴 수도 있고 상대를 끌어내릴 수도 있고 이기적인 마음이 생겨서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 이 땅의 지혜가 들어가면 어떻겠습니까? 그 가정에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존중하지 않게 되고 자녀들은 부모를 미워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미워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 땅의 지혜를 15절에 귀신의 지혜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무서운 말씀인데요. 우리는 이 땅의 지혜로 살아갈 때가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조심하고 이 땅의 지혜를 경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3장 앞부분에서 배운 것처럼 선생이 되지 말고 말을 조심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의 지혜를 공동체 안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잘못 사용해서는 우리가 이 공동체를 깨뜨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말실수하는 것처럼 관계를 깨뜨리고 사람의 마음을 상처 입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16절에 보니 이 땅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나를 드러낼 것이고 또 공동체 안에 시기와 다툼이 있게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혼란과 악함이 나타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의 지혜가 아닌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한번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5장에 있는 그 성령의 열매, 그것들이 이 본문에 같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가진 것이라고요? 바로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가진 자들이 갖는 열매라고 오늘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우리는 성결해야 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에 귀 기울인 자는 무엇에 대해 예민할까요? 바로 죄에 대해 예민해집니다. 일을 해 나갈 때, 우리에게 죄가 다가올 때 우리는 그것이 죄인지 모르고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죄인 줄 알고 오히려 그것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 나간다는 것입니다. 죄라고 느낄 때 우리는 그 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잠언 14장 16절 상반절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악을 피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렇기에 그 죄에서 멀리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제약의 길에 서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과 제약을 구분할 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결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땅의 지혜를 쫓는 것이 아니라, 제약의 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쫓아 선한 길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결 뒤에 화평이 바로 등장합니다. 이 화평은 마지막 부분의 결말로도 사용됩니다. 화평한 곳에는 화평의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공동체 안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갈등을 중재할 줄 압니다. 그리고 그것을 화평, 평화로 만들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는 갈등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곳의 갈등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곳에 갈등이 나타날 때 지혜로운 자는 그 갈등을 해결하고 그 공동체를 회복시킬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그곳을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악한 길에 서지 않게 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을 독려하고 위로하고 기쁨을 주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곳을 만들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화평을 만들 것이고 그곳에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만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평을 만드는데 우리가 노력을 한다면 이 뒤에 나오는 관용과 양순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관용은 무엇이냐면 다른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양순은 고집 부리지 않고 나의 생각을 접어두고 타인의 말을 들을 수 있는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이 관용과 양순을 갖추려면 화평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내 고집을 앞세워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그 공동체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이 화평의 마음을 갖춘다면 자연스럽게 물러나서 우리는 관용과 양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내 중심적인 생각에서 한 발 뒤로 물러서서 그곳을 살피고 화평의 마음으로, 관용의 마음으로, 양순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때 자연스럽게 우리가 있는 그 공동체는 화평의 공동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렇게 보니 참 신기하게도 세상의 지혜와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 세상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중심적 삶을 살아갑니다. 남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익을 추구합니다.
그럼 그곳은 화평의 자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남을 먼저 생각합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고 남들을 서로 돌보고 화평을 이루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그 자리가 화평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좋은 나무가 항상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 같이 그 자리는 선한 열매를 맺는 자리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 가정예배 6기 모집이 시작될 겁니다. 가정예배를 벌써 6회, 5회나 진행을 했는데요. 이 모임을 하면서 참 많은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 제목을 나누고 가정예배를 가르쳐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매 주마다 저희가 모여서 또 가정에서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 또 어떠한 일들이 있은지 서로 나눕니다. 그 안에 있다 보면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이 많습니다. 갈등도 있고 힘들지만 그것들을 서로 감사기도 제목 나누고 나누면서 회복시키는 모습을 볼 때마다 얼마나 은혜가 넘치는지 모릅니다. 바로 그곳이 정말 서로 양보하면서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온유함으로 풀어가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곳 아닙니까? 놀랍게도 지금 오기가 아직도 톡방도 유지되고 나눔을 지금도 모여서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열매 맺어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순모임, 공동체, 주일학교 이 모든 곳에서, 가정에서 이러한 의의 열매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때 그곳이 화평의 땅이 될 것이고 화평의 열매를 맺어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결국 평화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참고 참고 인내하여야 합니다. 사람은 바로 변하지 않습니다. 하루 만에 내가 속한 공동체는 변할 수 없습니다. 오랜 시간 걸립니다. 눈물도 흘려야 합니다. 그곳에 더욱더 많은 나의 사랑을 쏟아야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분명히 우리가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따라 살 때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우리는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땅의 지혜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자녀에게도 부모에게도 부부끼리 또 직장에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하늘의 지혜가 아닌 땅의 지혜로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교회 어디에서든지 정말 내가 하늘의 지혜를 구하면서 내가 있는 곳이 화평의 땅이 되게 해달라고, 화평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말보다 행동으로, 또 내 중심이 아니라 온유함으로, 경쟁하고 다투는 것이 아니라 화평으로 내가 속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온갖 지식을 갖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는 정말 너무나도 많은 지식이 우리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데 빛으로 사용되고 있나요? 그것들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고 있을까요? 그 지식으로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땅의 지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위로부터 오는 하늘의 지혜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 지혜만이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풍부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 지혜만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화평으로 이끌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일산교회 공동체가 모든 세대가 하나님의 지혜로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때 갈등이 아니라 화해, 회복의 공동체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오늘 본문의 마지막처럼 화평의 열매를 맺는, 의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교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